나 말 잘했지?
나 잘했죠? 오케이. 나 잘하지? 고마워. 나 잘했어! 저 잘했죠?
네.
어? 잘하고 있는 거죠?
잘 만들었, 만들었죠? 네.
큐! 받고 돌아가면서 저 잘했죠? 네. 순딩이가 끌리긴 해. 가식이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절대 아니야. 순딩이는 그 사람의 매력이 보이는 것 같아. 반전이잖아. 한지평을 선택한 이유도 그거였어. 물론 돈이 있는 지평이가 순딩하니까 더 매력이 있었을지 모르겠어. 나 잘하지? 고마워. 한 번이라도 지평이로서 극중이 아니라 현실에 살 수 있다면 평생 그렇게 후회할 선택은 안 할 텐데. 나 잘했어! 저한테 어설프게 몰래 작전을 짰는데 어? 내가 네 취향으로 맞출까? 그랬더니 서로에 대해서 이미 너무 그만큼 잘한다는 얘기입니다.
아, 여러분.
네네.
나 말 잘했지?
나는 혜진 보면 두식두식.
오.
나 잘했죠?
어.
오케이.
되게 잘한다.